안녕하세요. 대도시의 사랑법 감독 이연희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화를 만들면서 정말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아, 행복하게 보셨을까요? <laughs> 네, 행복하셨다면 주변 사람들과 이 행복한 기분 나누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고은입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laughs> 이렇게 소중한 주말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극장 가득 메워주셔서 오히려 저희가 더 힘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영화 굉장히 열심히 간절한 마음으로 촬영한 그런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정말 오랫동안 극장에 걸려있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좋은 입소문이 절실하게 필요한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좋은 입소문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재미가 없으셨다, 그리고 좀 취향이 아니시다 그러시면 좀 그냥 가만히 계셔주시면 <laughs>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영화 보시고 이 행복한 기분으로 남은 주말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 A 노상현입니다. <laughs> 재미있게 봐주셨다니 정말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주변에 좀 좋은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좋은 후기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호 역의 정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즐겁게 보셨으면 응원 많이 해주시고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흥수와 제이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요. 오래오래 볼 수 있도록 저희 극장에 오래 걸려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집착 좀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석 연기한 오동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계속 사과를 많이 드리고 있는데 예, 영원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석이 같은 놈들 만나면 도망치십시오. 아, 네. 재밌게 보셨죠? 네, 저희 극장에서 다 같이 공감하면서 웃으면서 보니까 더 재밌으셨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극장에서 보시면 훨씬 재밌다고 주변에 많이 홍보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말 간절하게 열심히 찍었거든요. 이 아름다운 저희만의 그 알맹이를 여러분들과 많이 많이 나누고 싶습니다. 꼭 좀 도와주십시오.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혜진입니다. 영화에 풋풋한 20대들이 나오길래 저도 20대인 것처럼 한껏 꾸며봤어요. 어려 보이나요? 외모 체크? 정말 영화를 보고 나니까 저도 너무 신나더라고요. 저의 한 30년 전 어린 시절이 생각이 나서 <laughs> 그때 대학생 때 시절도 생각이 나고 제 친구들도 보고 싶고 막 잘 지내고 있는지 생각이 나던데 아마 이 영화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도 여러분 삶에 소중한 친구가 옆에 있다면 한 번 더 어깨 두드려 주시고 멀리 있는 친구가 있다면 잘 지내는지 안부 전하는 그렇게 뭔가 힘이 되고 소중한 뭔가가 되는 그런 여러분 삶에 조금 도움이 되는 영화였으면 좋겠어요. 정말 오늘 여러분 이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의 삶이 제2 흥수 못지않게 반짝반짝 빛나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호응도 좋고 좋은 날 저희 영화 관람해 주신 여러분께 작은 보답으로 저희가 특별히 배우 사인이 들어간 특별 제작된 포스터를 몇 분께 나눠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이제 배우분이 어떤 질문을 드리면 그건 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가차없이 손 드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네. <clears throat> Bad girl good girl을 왜요, 왜요? <laughs> 말 안 했는데. <laughs> 출주 아시는 분 선착순 3명. 아, 네. 두 분 더 계시나요? 내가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남자분, 남자분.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예.
아,
더 나오셔도 됩니다.
한 분 더. 아, 네, 같이 <laughs> 나오세요, 같이 나오세요. 네.
그리고 다음은 팔꿈치에 내가 혀가 닿는다. 나와주세요. 또 계신가요? 네, 나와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동시에 추시면 잘 추셔야 돼요. 예, 그럼 저희가 엄선해서 선택을 할 겁니다. 노력상도 있습니다. 노력상도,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따라하시면 돼요. 따라하시면 돼요.
아, 세 분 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희가 세 분께 다 이렇게 용기 내주시고 나와주시고 재밌게 또 기억해 주셔서 저희 사진 한 장씩 찍고 찍으시는 사진이나 영상들 SNS 많이 올려주셔도 되고요. 태그 뭐 너무 재밌다, 존잼, N차 관람 이런 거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 혹시 OST 어떠셨어요? OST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신 거니까 가시는 길에 뭐 검색해 보시면 바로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이건 너무 호응도가 좋아서 저희가 단체 사진 한번 또 배경으로 찍어가겠습니다. 저 핸드폰 꺼내셔서 뒤에 은하수 조명 백라이트 한번 켜주시면 더욱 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아, 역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남은 하루도 좋은 마무리 하시고요. 저희는 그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